무척 덥습니다. 오늘도 폭염경보가 내려진 날이 강원도 원주 치악산의 구룡계곡을 찾았는데 기대했던 것보다 다소 부족한 듯 했지만 시원한 산행을 했습니다. 뱀에게 먹힐 위험에 처해 있던 꿩을 나그네가 꿩을 구해주자 그 꿩의 보은으로 위기에 목숨을 건졌다는 전설이 전해지는 국립공원 제십육 호 치악 한여름 폭염 예보에 북쪽에서 남쪽으로 내려가는 구룡계곡을 세령폭포까지 왕복으로 다녀온 이천십육 년도 우리 산악회 영상입니다.
두 시간 사십 분 만에 치악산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매표소 왼쪽에 황장금석과 표지판이 있습니다.
연일 계속되는 폭염경보가 오늘도 계속되고 있는 날이에요. 열 시 십오 분 이백구십오 미터 출발합니다. 왕복 약 여섯 시간. 여기 갈림길에서 왼쪽 데크길로 갑니다. 도로 따라가면 많은 금강송이 전망대 앞에 왔어요. 전망대에서 전망대가 또 바로 이어서 있네. 두 번째 전망대에서 아래로 쳐다본 여기서부터는 흙길이야. 근데 계곡으로 내려가는 길은 안 만들어놨네. 아주 금강소나무 길입니다. 여기 열 시 삼십이 삼백십오 도로와 마주치네. 구룡사 갈림길. 구룡사 갈림길을 지나자마자 탐방로가 갈림길 나오는데 오른쪽으로 탐방로라고. 구룡사 앞을 지납니다. 밖에서 본 구룡사예요. 사천 원이고.
구룡사 막 지나면서 전통 찻길이 있고 저기 출렁다리 같고 출렁다리를 건넙니다. 출렁다리에서 본 위쪽 출렁다리를 막 건너왔어요. 저 앞에 또 다리가 있네. 세면 포장다리를 건넙니다. 곳곳에 계곡 출입금지. 또 세면다리를 하나 건너는데 왼쪽으로 들어왔는데 자연관찰로고 저쪽에 파른쪽 등산로로 다시 나가야 되겠어. 오, 탐방로에 다시 나왔어요. 여기서 다리를 만나는데 이걸 건너가면 아까 그 자연 탐방로가 여기서 만나네. 다리 위쪽, 다리 아래쪽과 자연 탐방로. 왼쪽에 마지막 화장실이 있고 돌박임길이요. 자연 탐방로 모양인데 여기는 아마 생태 백옥 안전센터하고 지금까지 지나온 건 멸종 위기식물 안내, 예. 등산화 세척장이네. 왼쪽으로는 그 식물원이 있고 그래요. 그리고 등산로 옆으로는 돌탑들이 있네. 그 돌탑에 이게 등산로고 오른쪽으로 자연관찰로가 있어요. 여기서 비로봉은 사 점 이 킬로미터면 그래. 자연관찰로는 여기 와서 또 만나는구먼. 여기서부터는 공원 자연보전지구라네. 이게 야광나무라는데 길은 잘 돼 있고 나무마다 전부 표찰이 붙어. 또 합수점에 콘크리트 다리를 건너는데 계곡이 그려 여기서부터 조금 올라가네. 쉼터가 있고 올라가요. 쉼터 앞에 있는 안내판이야. 세렴폭포 오백 미터 남았네. 계속 올라가는데 경사는 어느 정도 끝났는데 개활지 떼뜻이 나오네. 열한 시 삼십삼, 사백육십 세렴 안내센터에서 비로봉은 이 점 칠 킬로미터. 내건 사백육십 나왔는데 이게 오백이네 해발. 직진은 세렴폭포 가는 길이고 여긴 비로봉으로 건너가는 다리예요. 비로봉이 이 점 칠 킬로미터. 세렴폭포 계곡으로 들어가는 중이에요.
네? 아니, 괜찮아. 편해. 아니, 지금 내 집에 집이 들이는 데보다는
저게 뭐야?
여기 지금 폭포 있는 데까지는 폭포 근방은 사천의 출입 칠석폭포로 올라가려고 했더니 뭐 출입금지가 몇 번 쳐져 있네. 세렴폭포 우측으로 있는 그 칠석폭포 올라가는 길인데 여기 출입금지라고 해놓고 안내도 별로 없고 표시도 없고 더는 못 가고 있네. 다리를 건너서 이 비로봉 올라가는 길인데 여기서 비로봉 이 점 칠 킬로미터. 아, 사다리 정상이 여기 나오네.
비리봉 여기 이리도 가잖아. 이리 간다니까.
오른쪽은
이, 이 점 팔.
계단 오른쪽으로 있는 안내판인데 여기 보니까 계단 입구에서 대 내려갑니다. 여기서 세렴폭포 있는 데를 돌아봤어요. 이 부위가 세렴폭포고 여기는 계곡 출입이 허용된 데예요. 저 다리 아래로는 안 되고 왼쪽으로 세렴폭포, 그리고 이쪽이 칠석폭포 가는 길인데 출입 현재 고독에 오백으로 조정해가지고 열두 시 삼십사 분 되돌아 하산 시작합니다.
올라올 때 찾지 못했던 선녀탕을 찾아봐야 되겠는데 어느 곳인지.
내려오면서 웬만한 데는 다 닿는데 안내판이 없어서 어느 게 선녀탕인지.
꼴짝이 선녀탕이 있어?
등산로에서 선녀탕을 좀 찾아보려고 개울로 내려왔는데 그 개울가 여기가 지금 설명판 네 개가 있는데 여기가 화전민터였어요.
어, 선녀탕인가? 개구리와 도롱뇽이라는 안내판이 있는 여가 선녀탕인가? 한 시 구 분 삼백구십오. 이 맑은 물이 좋아요 라는 설명판 있는 데서 이제 올라가네. 등산로로 올라가는 것 같아요. 희귀식물원 있는 데서 등산로하고 합쳐지는구만. 돌아보는데 왼쪽 등산로 쪽으로 올라가는 게 자연관찰로고, 지금 내가 온 길은 이 개울가길 이리 해서 왔어요.
꽃을 여러 가지 담았지만 이 그림으로 보는 게 낫겠어요.
희귀식물원으로 나갑니다. 희귀식물원 앞에 대곡안전센터 식물원에 한번 다시 들어가 볼래요.
치악산에서 계절별로 피는 꽃을 정리해 놨더라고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
삼계 야광나무, 앵초, 어, 둥근 잎경의 비름. 앞에는 화장실이고, 아, 이 고본 이게 아주 한 뿌리 가지고서 술 이 리터짜리 한 병은 담어. 우리 이 고본 집당기네. 이건 구룡사 쪽으로 가는 다리에 왔는데 금강송들이고 출렁다리에 내려왔습니다. 출렁다리 밑에 있는 이게 구룡소구먼. 바로 이어서 구룡사가 나와요. 한 시 삼십일 삼백칠십 구룡사에 들려보겠습니다. 이 사천왕문이고 왼쪽 오른쪽 보광루 밑으로 들어가요. 오른쪽서부터
대한불교 조계종 월정사의 말사로 신라 의상 스님이 육백육십팔 년에 창건한 아홉 마리 용의 전설을 가진 아홉 구자 구룡사였는데, 조선 중기 이후에 입구에 있는 거북 모양의 바위 때문에 거북구자를 써서 지금은 구룡사라고 부른대요.
지장전 앞에 왔는데 문이 안 열려 있고, 왼쪽에는 범종각이 아니고 찻집이네.
시원하구만. 응, 시원해 아주.
아, 평화의 불 대웅전입니다. 오른쪽 맨 뒤에 있는 응진전이고 바로 그 앞에 있는 관음전이에요. 관음전 오른쪽으로 올라가면은 요사채가 하나 나오는데, 관음전 앞에서 본 치악산입니다. 대웅전 벽화.
이쪽은 구룡사 쪽으로 올라오면서 오른쪽으로 쇄설당하고 저기 범종관, 왼쪽으로 있는 삼성각 석등과 삼 층 석탑, 불음각이라고 돼 있네. 내려오면서 왼편으로 가는데 여기 요사채 밑에 창고가 있고 앞에는 은행나무인가. 내려오면서 왼쪽으로 있는 요사채요. 이리 나갑니다. 아, 대단한 은행나무요. 보호수인데 이백 살이라네.
그러니까 이게 뭐 어떻게 된 게 저건 이백 년인데 여기는 일억 오천 년 전에. <laughs>
한 시 오십 분 삼백육십오. 여기 저 숲길 갈림길에 왔어요. 치악산 원통. 두 시 사 분 삼백사십 구룡교 앞에 왔어요. 예.
그 주차장 아래쪽 계곡은 가능하시고요. 그 구간 구간만, 예, 예, 구간 구간만 들어가실 수 있기 때문에, 예, 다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거기는 물에 들어갈 수 있다. 음, 음, 음. 매표소 밑으로 그 개울가에 있는 매표소 지나서 왼쪽 그 개울가에 있는 물레방아 식당이네.
어.
매표소를 지나서 대형 주차장까지 걸어 내려가는데 한참 가야 돼. 매표소를 지나서부터는 물놀이가 가능해요. 두 시 십칠 분 삼백삼십에 오니까 개울가에 야영장이 있네. 야영장으로 들어가는 안내 자동차 야영장도 있고, 그런데 그늘이 약한 대신에 에어컨까지 설치되어 있네.
여기서 대형 버스 주차장까지 일 점 육 킬로미터를 더 걸어 내려가야 됩니다.
야영장을 다 지나왔어요. 반 그늘길도 못 되는 떼삐길이요. 다리 밑에 이제 물에다 발 담그는 사람들이 많이 나왔네. 구룡 삼교요. 주차장에 있는 이정표인데 소형 주차장이야. 두 시 삼십칠 이백구십 소형 주차장이 끝나는 데서 다리를 건너면은 대형 주차장이네. 주차장 앞 개울이야. 두 시 삼십구 분 이백구십 미터 대형 주차장에 도착해서 등산 마칩니다.